26층이라도 깨자. 제발 깨자. 자, 연희 첫 번째 거 요거 파괴의 손짓을 녹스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녹스한테 약공, 제발 약공 같은 거 하나 녹스한테 따다다닥. 야, 야. 녹스 안 들어갔다. 어떡하지? 녹스 안 들어갔는데? 아. 죽겠는데요? 파도. 아, 몰라. 깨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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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몰라. 해보자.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클로에야. 그럼 너 이거라도 쓰고 죽어라. 이거라도 쓰고 죽어라. 야, 이거라도 쓰고 죽어라. 그래, 이거라도 쓰고 죽어라. 차라리. 어차피 죽을 거면 이거라도 쓰고 죽어라. 어? 살았어, 살았어. 클로에 살았어. 클로에 살았어. 클로에 살았어. 클로에 살았어, 여러분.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아, 나 미치겠네. 아, 스킬 2개 눌러놨어. 아, 나 돌아버리겠네. 이 와중에 지금. 장난 지금 나라, 뭐야. 잡았어. 잡았어. 근데 더 웃긴 건 잡았어. 아, 염마. 아, 염마. 아, 염마. 살벌하다, 진짜. 타이밍 오진다, 니네, 진짜. 하필 딱 염화가 거기에 딱 들어가냐, 어떻게 깔끔하고도 아름답게, 이 새끼들아. 아, 자, 아름답게 거기 딱 들어가냐, 어떻게. 와. 자, 린 하나 남았고요. 자, 레이첼, 린. 요거 쓰자. 야, 한 명 죽이자. 뭐야. 또 누가 죽었냐. 아, 괜찮아. 죽지 않았어. 해방의 파동! 레이첼 잡아주고요. 자, 아, 유리야, 나대지 마라. 유리야, 제발 나대지 마라. 거기서 너 제발 막 오바 떨지 마라. 유리야, 부탁한다. 힐 좀 하고 가자. 유리야, 힐 좀 하고 가자. 그만 때리고, 그만 때리고. 야, 그만 때리라고, 임마. 힐하고 가자니까. 힐하고 가자니까. 그걸 거기서 또 굳이 그렇게 막.
자, 이거 한번 넣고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넣고 가자. 요거 있다, 아직 있다. 요거 있다, 요거 있다. 야, 제발 나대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다. 파이팅, 잘한다. 하방 좋구요. 자, 요거, 아, 이거 써야지, 이거 써야지. 이거 뭐야, 이거 쓰자. 그렇지. 영면 한번 쓰고. 영면 한번 쓰면은 애들 좀 잡아. 그렇지! 잡아주고, 유리 한번 잡았고. 자, 위에 거 한번 쓰자. 고요의 화염 쓰고, 청염의 구미 한번 쓰고, 구원의 축, 아, 저 새끼. 구원의 축복, 야, 그렇지. 청염의 구미 한번 쓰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매날리기, 이게 위험하거든요. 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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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파괴의 손짓 제발 들어가자. 얘들아, 데미지 좀 들어가자. 야, 야, 좀 죽자, 얘들아. 좀 죽자. 자, 죽자. 한 번 더 죽자. 복수의 날개. 자, 버텨주고요, 일단. 힐 한번 넣어주고. 자, 즉사 한번. 자, 괜찮다. 즉사 연속 공격 괜찮아. 버텼다. 이겼다. 아, 잡았다. 이 새끼야, 너 죽었어, 이 새끼야. 정화탄 대가리 빠생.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때려. 괜찮아. 안 죽어. 자, 빵. 그렇죠. 아, 에스파다 늘 거 그랬다, 처음부터! 에스파다 내가 늦자 그랬지, 내가 에스파다. 살바라 좋다 그랬죠? 에스파다 좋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26층에 에스파다 괜찮아요? 에스파다 살벌하게 괜찮습니다, 여러분. 아, 에스파다 잊지 마세요. 아, 시간은 많이 걸렸지만 에스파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에스파다 26층에는 에스파다게 좋습니다.